안녕하세요, 로드카입니다. 이번 작업은 스타리아 천장 엠보싱하고 기둥 필라 그리고 백판, 운전석, 조수석, 시트 뒤에 백판이 들어가죠. 플라스틱 재질로 있는데 요거 스웨이드 트리밍 작업할 거고요. 뒷좌석도 트리밍 작업이 들어갈 겁니다. 뒷좌석 지금 백판 뒤에 있는데 요것도 트리밍 작업이 들어갈 거고요. 순정은 회색입니다. 작업 내용은 블랙에 오렌지, 스웨이드, 엠보싱 작업입니다. 필라도 엠보싱이 들어갈 거고요. 퀼팅으로. 스타리아 같은 경우는 선루프가 있으면 뒤쪽에는 이렇게 큰 대형 moonroof라고 하죠. 유리는 열리지 않고 햇빛 가리개만 왔다 갔다 하는 천 원단인데 롤 원단이라서 저건 교체가 불가능해요. 도색을 염려하시거나 블랙으로 가는 경우도 있는데요. 이번엔 롤 블라인드는 그냥 두고 대신 앞쪽에 선루프 있는 판때기라고 하거든요. 왔다 갔다 움직이는, 네, 저거는 작업이 될 겁니다. 블랙에 오렌지 stitching. 사실 이 차가 지금 두 번째 작업이에요. 어제 같은 작업을 했었고 오늘 또 같은 작업이라 어제 거는 똑같은 내용이라 뭐 따로 동영상 촬영을 하지 않았습니다. 자, 보시면은 스타리아 A pillar 쪽 부분 이런 식으로 패턴이 들어가야 돼요. 스웨이드 그리고 오렌지 투톤. 필라 쪽은 퀼팅을 넣어서 블랙에 오렌지 스티치 퀼팅을 넣어서 작업할 거고요. 쭉 보시면 차가 엄청 넓죠? 차 잘 나왔습니다. 필라 개수는 총 8개, A, B, C, D 필라까지. 딱 보셔도 지금 필라 위쪽으로는 다 회색이잖아요. 요거를 좀 고급스러운 블랙, 또 거기서 스웨이드 엠보싱, 포인트는 오렌지를 줘서 작업을 해볼 겁니다. 자, 이렇게 이쁘게 또 작업을 해서 보여드릴게요. 네, 작업이 완료됐습니다. 자, 스타리아 천장 엠보싱 스웨이드 블랙의 오렌지 작업이고요. 이렇게 작업이 됐습니다. 필라는 전부 퀼팅을 넣었고요. 블랙의 오렌지 컬러. 자, 좀 밝게 보여드려야지. 예쁘죠? 디테일. 이렇게 깨끗하고 깔끔하게 들어갔습니다. 색깔도 이쁘죠? 네, 옆에서, 그리고 뒤에 백 패널 이렇게 백 패널 들어갔고요. 앞에 썬루프까지 라인 맞춰서 이쁘게 잘 들어갔습니다. 필라 전체 다 들어갔고요. 운전석, 조수석도 백 패널, 포켓까지 다 살렸고요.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A pillar 패턴이 들어가서 이렇게 쭉 이어지게 들어갔고, 햇빛 가리개 당연히 들어갔고, 썬루프 덮개 들어갔고요. 2열은 천이라서 썬루프 덮개를 교체할 수 없어서 안하고 유지했습니다. 이렇게 색감이 아주 이쁘죠? 블랙에 오렌지 아주 환하고 고급스러운 실내가 됐습니다. 네, 이렇게 엄청 넓죠? 차가 굉장히 잘 나왔네요. 스타리아가 이번에. 네, 천장 엠보싱, 평범하지 않은 스웨이드, 블랙, 오렌지 투톤 작업. 여기까지 할게요.